만약 세종대왕 시대에 인공지능이 발명되었다면? 조선 최고의 성군 세종대왕의 시대에 인공지능이라는 현대의 혁신 기술이 등장했다면 어떤 변화가 일어났을까요? 상상력을 발휘하여 흥미로운 가정을 탐구해 보겠습니다. 당시의 사회, 문화, 과학기술에 인공지능이 어떤 영향을 미쳤을지, 그리고 세종대왕은 이 기술을 어떻게 활용했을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영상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파트 일. 훈민정음 창제와 인공지능. 세종대왕의 가장 위대한 업적 중 하나는 훈민정음 창제입니다. 백성을 위해 쉽고 배우기 쉬운 문자를 만들고자 했던 그의 노력은 인공지능의 등장으로 더욱 혁신적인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었습니다. 만약 세종대왕 시대에 인공지능이 있었다면 훈민정음 창제 과정은 어떻게 달라졌을까요? 인공지능은 방대한 언어 데이터를 분석하여 더욱 효율적인 문자 체계를 설계하는 데 기여했을 것입니다. 기존의 한자음은 물론 다양한 발음을 분석하고 각 음운에 최적화된 글자 모양을 자동으로 생성해 낼 수 있습니다. 또한 인공지능은 훈민정음의 보급 과정에서도 중요한 역할을 했을 것입니다. 당시에는 인쇄 기술이 발달하지 않아 서적 보급이 제한적이었지만 인공지능을 활용하여 훈민정음 학습 자료를 음성으로 변환하거나 그림과 함께 제공하여 교육 효과를 높일 수 있습니다. 이는 문맹률 감소에 크게 기여했을 뿐만 아니라 백성들이 훈민정음을 더욱 쉽고 재미있게 배우도록 도왔을 것입니다. 파트 이. 과학기술 발전과 인공지능. 세종대왕은 과학기술 발전에도 큰 관심을 기울였습니다. 장영실과 같은 뛰어난 과학자를 등용하여 다양한 발명품을 만들게 했습니다. 만약 이 시대에 인공지능이 있었다면 과학기술 발전은 더욱 가속화되었을 것입니다. 인공지능은 천문 관측 데이터를 분석하여 더욱 정확한 역법을 만드는 데 기여했을 것입니다. 또한 자동화된 농업 시스템을 개발하여 생산량을 늘리고 백성들의 삶을 더욱 풍요롭게 만들었을 것입니다. 예를 들어 인공지능은 날씨 데이터를 분석하여 가뭄이나 홍수를 예측하고 이에 대비할 수 있도록 도왔을 것입니다. 또한 농작물의 생육 상태를 실시간으로 모니터링하여 최적의 비료 사용량과 물 공급량을 결정하고 병충해 발생을 사전에 감지하여 피해를 최소화했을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인공지능은 군사기술 발전에도 기여했을 것입니다. 자동화된 무기 시스템을 개발하거나 적군의 움직임을 예측하는 데 활용하여 국방력을 강화했을 것입니다. 이는 조선의 안보를 더욱 튼튼하게 만들었을 뿐만 아니라 주변 국가들과의 관계에서도 우위를 점하는 데 도움이 되었을 것입니다. 파트 삼. 사회, 문화 변화와 인공지능. 세종대왕 시대에 인공지능이 등장했다면 사회, 문화적으로도 큰 변화가 일어났을 것입니다. 인공지능은 다양한 분야에서 활용되어 백성들의 삶을 더욱 편리하게 만들었을 뿐만 아니라 새로운 문화 콘텐츠를 창출하는 데 기여했을 것입니다. 인공지능은 의료 분야에서 환자의 진단을 돕고 최적의 치료법을 제시하는 데 활용되었을 것입니다. 또한 법률 분야에서 판결의 공정성을 높이고 행정 업무를 효율화하는 데 기여했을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인공지능은 예술 분야에서도 새로운 가능성을 제시했을 것입니다. 인공지능은 시, 그림, 음악 등 다양한 예술 작품을 창작하고 백성들은 이를 감상하며 더욱 풍요로운 문화생활을 누렸을 것입니다. 예를 들어 인공지능은 백성들의 삶과 감정을 담은 노래를 작곡하거나 아름다운 풍경을 묘사한 그림을 그려내어 많은 사랑을 받았을 것입니다. 또한 인공지능은 교육 분야에서도 혁신을 가져왔을 것입니다. 학생들의 학습 수준에 맞춰 맞춤형 교육 콘텐츠를 제공하고 학습 효과를 높이는 데 기여했을 것입니다. 이는 교육의 기회를 확대하고 인재 양성에 큰 도움이 되었을 것입니다. 세종대왕 시대에 인공지능이 발명되었다는 가정을 통해 우리는 기술이 사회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 다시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인공지능은 세종대왕의 업적을 더욱 빛나게 하고 조선 사회를 더욱 발전시키는 데 큰 기여를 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동시에 인공지능이 가져올 수 있는 윤리적인 문제와 사회적 불평등에 대해서도 고민해야 합니다. 기술 발전은 인간의 삶을 풍요롭게 하는 데 기여해야 하지만 동시에 인간의 존엄성을 해치지 않도록 신중하게 접근해야 합니다. 미래 사회에서는 인공지능과 같은 첨단 기술을 어떻게 활용하여 인간 중심의 사회를 만들어갈 수 있을지 고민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세종대왕 시대에 인공지능이 있었다면 어떤 변화가 일어났을지 상상해 보는 것은 이러한 고민에 대한 좋은 출발점이 될 수 있습니다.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